명수다TV 2월 17일 토요일 8시 49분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코스로 새롭게 도전해봤습니다. 성동구 용비교까지 내달렸습니다. 성수대교를 지나서 한 2km 정도 더 가야죠. 새로운 코스입니다. 네, 안 와본 데 와보니까 설레이고 좋네요. 오늘 미세먼지가 좋음이라서 아침에 벌떡 일어나서 나왔습니다. 아, good, good, good morning. 네. 네, 이제 봄인 것 같습니다. 입춘이 지난 지 꽤 됐죠. 지난 겨울을 회상해 보면 눈이 많이 와서 눈 치우느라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도 예년보다 덜 추워서 일하기는 괜찮았습니다. 하늘이 도와주셔서, 부모님이 도와주셔서 12월, 1월, 2월 달 잘 보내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아시안컵 도하 참사가 끝난 지 한 열흘 정도 되는데요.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됐습니다. 축하할 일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국 축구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새로운 감독을 빨리 선임해서 한번 도약해야겠습니다. 북중미 월드컵 8강 가자! 어제 그저께 박주원이 유럽 여행 갔다가 잘 돌아왔습니다. 이제 완전히 성인이 돼서 크게 성장한 큰아들 박주원을 보니까 기특하기도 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. 발 아프군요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십시오. 명수다TV 파이팅!
명수다tv 파이팅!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우와, 우와. Good, good. 명수다tv 파이팅! 하나, 둘.